신명기 팔 장 이 절에서 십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사십 년 동안에 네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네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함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 마음에 생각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할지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시게 하시나니 그곳은 골짜기든지 산지든지 시내와 분천과 샘이 흐르고 밀과 보리의 소산지요 포도와 무화과와 석류와 감람나무와 꿀의 소산지라. 네가 먹을 것에 모자람이 없고 네게 아무 부족함이 없는 땅이며 그 딸은 그 땅의 돌은 철이요 산에서는 동을 캘 것이라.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옥토를 네게 주셨음으로, 주셨으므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하리라. 아멘. 아, 이천이십사 년도 지금 이 시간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찬양하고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찬양과 감사가 이 짧은 예배 시간 가운데 고백되어지고 또 하나님의 이름을 높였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감사라는 것은요, 신앙인의 매우 중요한 삶의 원리입니다. 우리에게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구원을 주셨습니다. 우리의 공로, 우리의 수고, 우리의 노력, 우리의 땀이 아니에요. 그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주셨고요. 구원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땅 위에서 비록 죄 많은 세상이지만 생명을 가지고 생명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인정하고 감사하는 것, 이것이 신앙인의 첫 걸음, 첫 출발점이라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신명기는 모세의 설교입니다. 말씀드렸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의 광야 생활을 마치고 하나님이 약속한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두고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그리고 그의 삶의 마지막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그의 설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오늘 모세가 전한 말씀을 통하여서 광야를 바라보면서 그들의 삶을 되돌아보면서 혹은 그들에게 임할 가나안 땅에서의 약속을 다시 한번 묵상해 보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감사의 원리들을 몇 가지 좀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감사는요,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면서 우리와 순간순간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과거의 감사입니다. 오늘 말씀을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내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라고 모세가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해방했습니다. 그들은 이집트의 노예였어요. 죄의 노예였습니다. 그들에게 자유를 선포하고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 약속한 땅에 들어가서 살아가는 자유인으로 하나님의 생명의 길로 삶을 걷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알다시피 하나님이 약속한 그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그곳에 바로 들어간 것이 아니고 무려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곳에는요, 더위가 있었고요, 추위가 있었습니다. 낮에는요, 굉장히 뜨거워요. 그런데 밤에는 너무나 춥습니다. 그곳에는 갈증과 목마름이 있었고요. 그곳에는 전쟁이 있었습니다. 다툼이 있었어요. 생각해 보십시오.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 새 생명을 얻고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평탄하고 어찌 보면 성공을 달리는 그런 고속도로처럼 뻥 뚫는 길을 가야 할 것 같은데 하나님은 광야의 길을 가게 하십니다. 왜 그랬을까?
죄의 노예였던, 이집트의 노예였던 그들의 삶의 모습들을 이제는 새 생명, 자유인의 삶을 살아가기 위한 훈련과 연단의 과정이 하나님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필요했던 것입니다. 광야에 거칠고 광야에 황량한 고된 시간이 그달을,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으며 그들의 삶을 변화시키는 긴 여정으로 그들에게 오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그들의 모난 성정, 거칠고 거짓말하고 죄에 노예했던 그 모습들이 그 광야를 지나가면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명령하신 삶으로 이제는 변화되기를 기대하고 계셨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이 한 구절 나오는데 삼 절 중반절에 보니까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성공, 그들이 있는 가치관, 그들의 판단력이 이제는 바뀌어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변화되는 삶이 그 광야에 거칠고 황량한 시간을 통하여서 기대되어지기를 하나님은 원하고 계셨습니다. 이것이 첫 번째 감사의 제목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삶을 한번 되돌아보십시오. 하나님을 알기 전, 아, 그리고 하나님을 안 이후에도 여전히 우리는 모난 모습, 거친 모습, 교만하고 오만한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었음을 우리는 고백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시간들을 차츰 차츰 변화시켜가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변화시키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힘들었던 시간, 고된 시간, 이것이 단지 나에게 고통의 시간으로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삶으로, 하나님을 닮아가는 삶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으로 우리를 변화시켜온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라는 것을 우리가 인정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되돌아오는 삶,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면서 우리의 감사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 하나님을 알아가는 삶, 하나님을 닮아가는 삶, 그리고 이제는 우리가 변화되어져서 새 생명으로 살아가는 삶을 고백하고 감사하는 우리 삶이 먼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지금 현재 우리의 삶을 돌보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입니다. 사 절에 보니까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 사십 년 동안에 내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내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유목민이었습니다. 양을 키우는, 그리고 이것저것 돌아다니는 사람들이었어요. 들녘에 나가서 씨를 뿌리고 가을에 수확을 걷어가면서 그 수확의 기쁨으로 인해서 살아가는 민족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무려 사십 년 동안 그 광야를 이리저리로 다녔는데 그들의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발이 부르트지 않고 현재 지금까지 하나님의 약속하신 길을 걸어오고 있음을 그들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나그네의 삶이에요. 잠시 지나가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그들의 삶이 형통하고 그들의 삶이 건강하고 그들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심을 보여주고 있음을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라는 것은 지금 현재 우리의 삶으로 인하여 받으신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은혜, 그것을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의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리겠습니다. 어찌 보면 여전히 우리의 삶이, 우리의 어떤 삶의 무게가 너무나 무겁고 괴로울 때가 있을 수도 있어요. 우리가 버, 버티기 힘들 만큼 버거울 때가 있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럼에도 지금 우리가 여기에 서 있다는 것입니다. 과거의 여러 가지 우리 삶의 경험들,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이곳까지 우리를 있게 하셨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동시에 우리가 지금 이곳에 서 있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푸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감사하면 좋겠어요. 우리의 의복, 우리의 발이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 건강하고 형통하고 변함이 없다는 것을 우리는 깨닫고 고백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과거, 우리의 현재를 지키시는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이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미래에도 우리에게 임할 것이다. 약속된 것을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세 번째, 미래의 감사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모세는요, 하나님이 약속한 땅의 축복을 확인하고 있어요. 칠 절 팔 절에 보니까요, 밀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시게 하나니 그곳은 골짜기든지 산지든지 시내와 분천과 샘이 흐르고. 이들에게는요, 물이 매우 중요했어요. 그것은 샘이 흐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밀과 보리의 소산지요 포도와 무화과 석류와 감람나무와 꿀의 소산지라고. 내가 먹을 것에 모자람이 없고 내게 아무 부족함이 없는 땅이라고. 그들에게 약속된 땅의 축복을 모세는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과거, 현재를 지키신 하나님이 미래에도 십 절에 보니까 내가 가서 먹어서 배부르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옥토를, 좋은 땅을 내게 주셨을 것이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들어갈 가나안 땅은요, 성경에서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가르치고 있어요. 매우 비옥한 땅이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 실제 이스라엘 가면요, 어, 광야지대가 너무 많습니다. 황량한 곳이 너무 많아요. 정말 낮에는 뜨겁고 밤에 추운 곳. 하지만 우리가 자주 들어왔던 그 갈릴리 지역을 가면요, 굉장히 비옥해요. 나무들도 크고 기후도 굉장히 온화하고 물도 풍부하고. 하나님이 약속한 그 땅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풍요를 누릴 수 있을 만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곳임을 모세는 우리들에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약속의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받을 하나님의 은혜, 이것을 감사하라고 우리들에게 가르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하신 말씀 중에 그 말씀이 기억나요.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라. 내일 염려는 내일 할 것이다. 내일에 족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굳이 내일 일을 끌어와서 현재, 오늘 염려하지 말고 오히려 내일 감사할 것을 끌고 와서 우리가 현재 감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에는요, 힘이 있어요. 아마 여러분이 선포하는 여러분의 말에도 힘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미래를 향하여 감사하는 그 감사는요, 실제로 감사의 미래가 될 것이고, 그 가운데 여러분 삶 가운데서 감사의 제목이 더 풍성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의 미래를 감사의 미래로 만들어 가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성경 하나 읽어드릴게요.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범사에, 모든 일에 감사라고 성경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과거에도 우리는 감사했고요. 현재에도 감사하고, 그리고 미래에도 감사할 거예요. 오늘 설교 제목이 감사, 감사, 감사예요. 어제의 감사, 오늘의 감사, 내일의 감사. 이 감사를 드릴 수 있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실 그 감사를 고백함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하나님의 이름을 기억하며 감사할 수 있는 바다교회 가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리겠습니다. 추수감사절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온 되돌아오는 시간들 뿐만 아니라 우리가 더 영원히 함께 하실 하나님을 기억하고 찬양하면서 그 이름을 감사하는 바다교회 모든 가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리겠습니다.